Exercise three. Breadth of knowledge is what enables you to engage in meaningful small talk, and small talk, as O. Henry once said, is similar to putting a few raisins into the tasteless dough of existence. In short, there's nothing small about small talk. It's a social lubricant that looms large in all human exchanges. Thus, being informed on a wide range of topics outside your area of expertise can be immensely helpful in building social bridges. Social theory approaches emphasize the importance of understanding the social context for becoming an expert. Research has shown that the more people feel they have in common, the better they like each other. So by increasing your breadth of knowledge, you'll be able to project a favorable image more easily with more people.
Exercise 쓰리 해석하겠습니다. 문제 유형이 흐름과 관계없는 무관한 문장 찾기였습니다. 정답이 삼 번인데 일단 삼 번 체크해 놓고 나중에 해석하도록 할게요. 자, 지식의 폭은 당신들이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의미 있는 small talk에. 그리고 그 small talk는 오헨리가 말한 적 있듯이 비슷하다. 몇몇의 포, 건포도를 맛없는 삶의 반죽에다가 넣는 것과 비슷하다. 짧게 말해 작은 것은 아무것도 없다. Small talk에서. 그것은 윤활유다. 아주 중요한 모든 인간의 대화에 있어서. 따라서 정보를 받는 것은 바깥 세상의 주제에 대한 넓은 폭의 당신의 그 전문 지식 분야 밖에 있는 그것은 극히 도움이 될 수 있다. 사회적인 교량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 연구는 보여주고 있다. 사람들이 더 많이 느낀다고 공통점을 갖고 있을수록 그들이 서로 더 좋아한다라고. 그래서 당신의 지식의 폭을 증가시킴으로써 당신은 보여줄 수 있다. 호의적인 이미지를 더 쉽게 더 많은 사람들에게. 소재는 small talk, 우리 잡담이라고 하죠. 잡담을 통해서 사회적인 교량, social bridge를 세울 수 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지식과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다라는 게 소재였습니다. 그런데 삼 번 문장은요. 자, 이제 해석해 볼게요. 사회적 이론의 접근은 강조합니다. 이해의 중요성을 사회적인 맥락에 있어서 전문가가 되기 위한, 지금 small talk를 통해서 사회적 교량을 구축한다라고 했는데 갑자기 웬 이론, 그리고 왜 갑자기 전문가, 이거 어울리지 않죠. 그래서 무관한 문장은 삼 번이었습니다. 자, 이제 구문할게요.
자, 첫 번째 문장의 주어는 breadth of knowledge입니다. 자, breadth. 자, 얘가 폭이라는 뜻이에요. 폭. 동의어 뭐죠? Width. 자, 지식의 폭은 what enables you to engage. What은 또 나왔죠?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Enable 목적어 to부정사. Engage in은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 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enable은 가능하게 하다죠. 그러면 당신을 참여하게 하는 것입니다. 어디에? 의미 있는 small talk에. 음, small talk 우리말로 잡담 또는 여기서는 뭐 한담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냥 small talk라고 할게요. 그리고 이 small talk는 여기 중간에 컴마 컴마 삽입 비슷합니다. 뭐랑? Putting a few raisin into the tasteless dough of existence. Put A into B로 봅니다. 일단 A를 B에다가 넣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Tasteless, 맛이 없는 dough, 반죽이죠. 그런데 existence라는 말은 우리말로 그냥 해석하면 존재예요. 근데 여기서 존재라고 해석하면 좀 이상합니다. 존재는 우리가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도 해석할 수 있어요? 생활입니다. 또 뭐라고도 해석할 수 있어요? 삶입니다. 그러니까 재미없는 삶에다가 건포도 몇 알을 넣는 것처럼 그렇게 아주 어, 재미있는 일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 두 번째 문장에서 이 부분 봅시다. It's a social lubricant. 자, 각주로 나왔습니다. Lubricant. 윤활유. 그리고 that은 관계대명사죠. That looms large. Loom large. 이것도 각주로 나왔어요. 아주 중요하다. In all human exchanges. 여기서 exchange는 교환이 아니라 사람 간에 서로 교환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대화죠. 그래서 여기선 대화라고 해석해야 됩니다. 다음 문장에서 자, 주어 부분이 expertise까지예요. 그리고 동사는 can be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동명사 주어로 being informed 수동의 동명사가 쓰였습니다. Inform 정보를 주는 건데 being informed니까 정보를 얻는 것이라고 해석하면 되죠. 동명사 주어. 대화를 통해서 정보를 얻겠죠. 그런데 어떤 정보냐면 on a wide range of topics. 여기서 끊어도 되고 뭐 여기까지 가도 될 것 같아요. 음, 아주 광범위한 주제. 그런데 outside your area of expertise. 당신의 그러한 전문 지식의 밖에 있는 광범위한 주제에 대해서 정보를 얻는 것은 어떻다고요? 아주 대단히 대단히 immensely 도움이 됩니다. In building social bridges 이런 것도 이제 우리말로 해석할 때 사회적인 다리, 뭐 우리말로 사회적 교량, 더 쉽게 말하면 사회적 관계겠죠. 관계. 음. 그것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사 번으로 연결돼서 일단 무관한 문장은 따로 공부할 필요 없어요. 어. 연구는 보여줍니다. 오랜만에 나왔네요. The 비 the 비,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사람들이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것을 더 많이 갖고 있다고 느끼면, 공통점이 더 많이 있다고 느끼면 느낄수록 서로 서로 더 많이 좋아합니다. 음.
그래서 지식의 폭을 넓힘으로써 여기도 빈칸 추론도 가능하겠네요. 빈칸 추론. You will be able to project. Project는 동사로 보여주다 라고 해석할 겁니다. 음, 더 호의적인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쉽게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자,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